거짓말은 거짓말을 낳는다. 남을 속이기 시작하는 순간 우리는 얼기설기 얽힌 기만의 덫을 짜게 된다. 윌터 스콧. 모든 것은 사소한 거짓에서 시작된다. 파티에 참석하기 싫을 때 미안해, 못 가서 목이 따끔거리고 열이 조금 있는 정도이긴 하지만 남들에게 옮길까봐 이런 식으로 거짓으로 둘러대면 상대방의 기분을 상하게 하지 않게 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그래야 나만의 시간을 즐길 수 있으리라 기대한다. 그러나 이런 사소한 거짓말이 큰 거짓말을 낳는다. 파티가 끝난 후 한 친구는 죽을 보내기도 하고 더러는 몸이 나아졌냐며 안부 전화를 하기도 한다. 혼자 있고 싶다고 솔직하게 말했더라면 간단하게 마무리되었을 것을.